강아지 사진이 보입니다.
너무 귀엽죠?
오.
어머머머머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알겠어, 알겠어. 어, 아, 뭐예요?
네, 네. 이거 고양이 간식인데요.
네.
비려서 개들이 조금 더 좋아하거든요.
아니, 만나자마자 <laughs> 첫, 첫인상, 첫인상, 첫인상.
아, 그래. 첫, 첫인상이 중요해서.
얘들아, 안녕. 오.
사실 너무 예쁘셔서 아, 이거 맨손으로 애들 배변 만지는 게 조금 꺼려질, 꺼려질 수도 있는데 괜찮으실까?
이리 여기 있지. <laughs> 갑자기. 엄마. 아. 아니, 나 첫인상 좋은 거 맞아?
애들이 어, 네, 간식을 들고 있으니까 제가 왕이 됐어요.
사장님, 우리 사장님.
네.
저 오늘 알바로 온 거거든요.
네.
그 알고 있기로 여기가 유기견 카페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어, 이 아이들이 입양을 보낼 수도 있는 그런 데예요?
음, 그쵸. 그러니까 카페에 놀러 오셨다가 어, 어, 입양이 가능한 아이란 걸 알고 가는 경우도 있고.
음. 음.
원
그럼 이 아이들, 나 저 궁금한 게 이름, 이름을 알려주세요. 오포.
밤토리.
어, 밤토리.
네. 푸들, 말티푸.
아, 밤톨 같이 생겼네.
그죠? 밤토리?
그리고 미다리?
미다리. 네. 아, 맞아요.
순풍산부인과 미다리.
구조했을 때 이제 병원에서 이름이 없으니까 이름 미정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아, 어.
그래서 미정이 미정이 부르다가 아, 이- 이거 조금 아닌 것 같은데 하다가 이제 같이 데리고 온 애들이 또 미남이, 미자, 미다리 이렇게 미씨 돌림으로 한 거예요.
음, 음, 미, 미자 돌림으로 해서. <laughs> 그리고 얘는 이, 달퐁, 아, 그럼 달퐁, 별퐁 형제예요?
그리고 달퐁이요. 네. 아니요. 근데 같이 구조돼가지고.
아. 접촉하는 게 그리웠거든요. 그래서 되게 처음에는 너무 좋고, 어, 진짜 이 다섯 마리 친구들이랑 좀 잘 지내보자, 뭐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그냥 첫 느낌이 되게 좋았어요. 쾌적하게 잘 놀 수 있도록 청소를 한번 쫙 하고, 다음 임무가 있는 거겠죠?
네. 많아요.
<laughs> 많아요? 아.
청소, 밥.
아니, 이게 저희 집이랑 버튼이 다르더라고요.
아, 청소기 안 써보셨어요?
좀, <laughs> 아니, 아니요.
<laughs> 네.
아, 이거 누르면 돼요?
청소기도 사용할 줄 모르는 우리 이은지 아나운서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예.
여기 있어요.
근데 애들이 안 무서워해요?
어, 밤토리 같은 경우에는 가까워지면 좀 무서워해요.
음.
안 무서워해. 잘 자네. 달콩아, 청소해줄게.
아, 사용법은 좀 미숙하시긴 하지만 알려드린 대로 하시다 보면은 금방 익숙해지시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바닥이 하얘서, 예.
아, 빨래 그렸구나.
바닥이 하얘서 그렇지 털이 엄청나게 많아요.
아.
그러니까 아직 청소할 게 많기 때문에 빨리빨리 해주셔야 돼요.
빨리 해야 돼, 빨리. 말할 시간 없어.
네.
어, 벌써 힘들지? 어. 오, 얘들아. 오, 안녕.
어,
사장님, 근데 중간중간에 막 오줌 같은 것들은, 아, 요거, 요걸로.
네. 근데 요거 네, 몇 번 쓰시면은 바로 빠셔야 돼요.
바로.
안 그러면 오줌으로 오줌 닦는 게 돼서.
음, 어, 이거 되게 좋다. <laughs> 좋다, 좋다, 좋다.
음, 음. 저 지금 그거 한 일곱 개째 쓰고 있는 거라서.
<laughs> 무슨 논리야?
아, 이거 조금 걸려요.
아, 이거 걸려요?
네, 물 끓이는 거라서 그러는 동안 조금 조금씩 또, 네.
애들, 네, 애들이랑 좀, 어, 이거 낮잠 자나 봐요.
이제 애들을 만나봐야겠죠. 너무 귀엽죠?
어, 너무 귀엽다.
네, 고양이들도 여기 많아요.
아까 생각해보니까 들어올 때는 고양이 분명히 봤던 것 같은데 지금 막 얘기하고 간식 주고 하는데 있는지도 몰랐어요.
네. 음.
어머, 애들이.
점점 많아질 거예요. <laughs> 범블이, 꼬미.
꼬미?
나이가 비슷한데 되게 작아요.
아,
그래서 꼬미예요.
아, 꼬미.
얘는 루시인데, 네.
루시. 오, 예뻐, 예뻐.
그 삼 대 가족 중에 얘가 아마 손자 라디?
얘가 손자예요?
아, 아, 예, 아, 아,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들.
할아버지가 손자. 고양이 가족들도, 아니 그러면 고양이가 총 몇 마리인 거예요, 여기에?
고양이가 여덟 마리예요. 가족들이 다섯 마리, 그리고 이제
고양이 사진이 보입니다.
오.
이렇게 이렇게 무늬 있는 친구들이 세 마리.
다른 아이들 세 마리?
네.
오.
아유, 진짜 인형 같죠?
예.
어, 유난히 좀 많은 것 같기도 하고요.
개냥이구나, 개냥이.
음. 길에서 만난 친구인데 이사하는 날 딱 가게 앞에 있었어요.
네.
근데 손도 타고 밥도 잘 얻어 먹어서 밥을 몇 번씩 계속 챙겨줬었는데 밖에서라도 잘 살았는지 임신을 한 거예요.
어, 어, 음, 음,
그래서 새끼를 다섯 마리인가 뵀는데 좀 충격적이었어요.
네.
그 주, 못 먹어서 죽은 거예요, 새끼가.
어,
그래서 한여름에 이제 봤는데 파리가 눈 두 눈알을 다 파먹어가지고.
음. 아이고. 아.
근데 이제 청소하셔야죠.
네. 네. <laughs> 너무 갑자기.
우리 너무 잡담을 많이 해가지고.
<laughs> 어쨌건, 자, 이제 일을 다시 시작해야 되는데, 어, 이거 그냥 하면 돼요?
네.
아까보다는 꽤 안정적으로 하는 것 같, 같죠?
<laughs> 예, 맞습니다.
웃음, <laughs>
제가 항상 이제 하는 말이 전 더딥니다. <laughs> 더디지만 어떻게 끝까지 가요. 그래서 나중에는 척척척 잘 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거죠. 아, 사장님, 제가 해서가 아니고 <laughs> 뭔가 밥 먹을 음, 기분이, 어, 제 기분 지금 상쾌해요.
네. <laughs> 네. 기분이 좋아요. 아주. 똥판 봤다가 딱 청소하고 하면은.
음, 어, 지금 진짜 좋, 좋네요.
네. 어, 감사해요. 이게 하얀 바닥이라 하고 나면은 더 깨끗한 게 확 눈에 들어오거든요.
어, 아, 저 알바생이에요, 사장님. 그러지 마세요. <laughs> 저 알바예요, 알바.
알, 알바비는
아니, 네.
밥 먹자!
맘마.
한 사십 정도에 맞춰가지고 주시면 돼요.
사십. 밥 줄게. 이제야 내가 보이니? 얘들아? 야야, 밥, 밤 들어, 밤 들어, 밤 들어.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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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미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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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됐다, 됐다, 됐다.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어, 여기가.
강아지가 밥을 먹습니다.
달팽이는 요거 먼저 넣고 이거, 이거, 그 다음에 마지막에 연고예요. 하나, 하나, 둘, 셋. 옳지.
이은지 아나운서가 강아지 눈에 약을 넣고 있습니다.
이제 달퐁이란 친구한테 안약을 넣어줄 건데, 네, 네, 네.
맞아요. 아까부터 저도 좀 물어보고 싶었는데, 여쭤보고 싶었는데, 눈이, 음, 하나가 감고 있는 거 아니죠?
눈이 한쪽이 없, 네.
음,
어, 적출을 했는데, 이렇게, 얘, 그, 얘가 그래도 좀 가만히 있어줘요.
음, 네.
이렇게 턱을 잡아주시고, 위에 거꾸로. 음, 됐다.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아파.
딱 찢었어. 어, 아플 것 같은데? 야, 아이고, 아프지. 아니, 사장님, 그러면은 이제 우리 애들이랑 놀아주면 되겠네요?
어,
우리 다섯 친구들 저 다 외웠어요.
아, 다섯 친구가 아니에요.
이름. 미다리. 왜, 왜? 네?
위에 더 많은 친구들이 있어요.
저 너무 놀랐어요, 이때. <laughs>
몇 마리가 더 있는 거예요?
와, 한 열 마리 넘어요, 지금.
네, 이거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진정해.
아니, 아까 사장님이 뭐 위에 더 있다고 뭐 그런 말씀하셔서 뭐 더 있어도 뭐 한 두세 마리 정도가 아닐까, 뭐 이미 다섯 마리까지는 케어했으니까 뭐 괜찮지 않을까 했는데 <laughs> 아까 한 일곱, 여덟 마리 정도 왔더라고요. 음, 네.
<laughs> 점점 지쳐가는 것 같은 느낌인데.
놀랐어요. <laughs> 힘들었어요. 아, 근데, 아, 그래도, 음, 다복하더라고요. <laughs> 그럼 이 간식을 이거를 좀 뭔가 재밌게 하고 싶은데.
네, 이게 그냥 주는 것보다는 좀 어렵게 먹어야지 더 맛있거든요.
네.
그래서 노즈워크라 해서 네.
어, 아! 하나, 둘, 셋, 야! 생각보다 격렬하진 않네. <laughs> 생각보다 애들이 격렬하진 않네. 뭔가 막, 오, 오!
와,
냄새로 막 맡으면서 간식을 먹으니까 되게, 어, 근데 애들이 되게 집중을 잘하네요, 진짜.
감각을 잃지 않게 해주려고. 음, 본능이에요.
어, 본능으로.
네.
우리 친구들이, 아, 그러면 이 열세 마리를, 와, 매일.
어디서 많이 본 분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네.
대한민국 구호 소리와 함께 최무배 선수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최무배 선수의 경기 장면.
일 라운드 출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 최고령 격투기 선수 최무배입니다. 어, 저는 여기서 어, 고양이 똥 치우고 고양이 오줌 치우고 고양이 물 주고 고양이 밥 주고 뭐 고양이들에 관련된 역할은 제가 거의 뭐 다 하고 있습니다.
다 잘 다루셔요.
아, 그럼 고양이 담당 선배님이시고 저는 이제 강아지 쪽을.
강아지.
뭐 가정주부 일 같아가지고 얘들은 일상을 그냥 뭐 똥 싸고 오줌 싸고 그건 일상인데 우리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은 이렇게 정돈돼 있고 뭐 똥도 없고 뭐 오줌도 없고 이래야 되니까 그 일해도 뭐 그냥 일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오. 그죠, 애기들이니까. 어. 근데 앞으로는 그러면 사장님, 선배님, 제가 어떤 일들을 더 할 수 있을까요? 이, 이 정도 능력 가지고.
<laughs> 이 정도는요.
<laughs> 이 정도 몹쓸 능력.
음, 다음에는 뭐 간식도 만들어 볼 수 있고, 네, 네.
아, 아이들을 위해서? 어, 요리 못하는데.
네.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laughs> 네.
그리고 뭐 장난감도 만들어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날 많이 풀렸잖아요.
오. 네.
그래서 아이들 데리고 체육대회도 하는 거예요.
우와. 힘들었다. 하지만 보람이 있었다. <laughs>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저는 이렇게 한 마리만 데리고 있다가 이렇게 여러 마리를 한 번에 본 적은 없어서 되게 힘든 부분도 있었지만 어, 이 친구들이랑 내가 좀 서툴지만 그래도 뭔가 이렇게 앞으로 재밌고 우리가 좀 소중한 추억을 같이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제가 이제 혼자 있을 때는 아이템, 뭐 아이디어 같은 게 막 많아도 막 실천을 못 할 때가 있거든요. 몸이 하다, 하나다 보니까. 근데 이제 저희 그 선생님께서 오셔가지고 제가 뭐 다른 거 하고 있을 때 치워도 주시고 좀 많은 아이디어 같은 거 내주시면은 좀 더 여기 있는 아이들이 색다른 걸 경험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좀 있어요.